흰 결은 아무것도 없는 공백이 아니라 숨이 놓이는 자리이자 삶이 들어설 여백입니다. 그 위에 우리는 각자의 색을 입어가죠. 기쁨의 색, 기대의 색뿐만 아니라 아픔과 두려움, 기다림과 상실의 색까지. 저는 그 모든 감정을 배제하지 않고 삶을 이루는 동등한 결로 받아들이고 싶습니다. 제 작업 과정은 느리고 반복적입니다. 색을 올리고, 말리고, 태우고, 찢고, 다시 묻힙니다. 같은 자리를 수십 번 스쳐 지나며 켜켜이 흔적을 남깁니다. 가까이 보시면 미세한 구멍, 우연히 생긴 분열들이 서로를 지탱하고 있습니다. 매끄럽지 않기에 더 살아있고 완벽하지 않기에 더 단단합니다. 우리 모두는 흰 결에서 시작해 걸어온 길만큼의 색을 남깁니다. 이 색은 평가의 대상이 아니라 각자의 숨결이자 한 사람의 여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